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 대통령 기자회견을 다 보았습니다. 이 대통령 기자회견을 보고 각 진영에서마다 내놓는 논평이 너무나도 크게 다 다릅니다. 진영 논리에 의해서 아주 비난하는 쪽, 또 아주 진솔하게 국민들에게 대했다 하는 쪽, 이 진영에 따라서 이 발표 내용이 너무나 다릅니다. 저는 오랫동안 보수정당의 진성당원이고, 또 저는 제 지역구에서 항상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선대본부장을 맡았고, 그리고 7개동을 유세차로 마이크를 잡고 걸어다니면서 윤석열 후보를 뽑아달라고 열심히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저는 항상 제 지역구에서 총선이든 지방선거든 이 선거만 하면 선대본부장을 만나서 그 선대본부장을 맡아서 우리 보수진영 쪽을 선거운동을 해온 사람입니다. 그리고 당을 사랑하는 당원이자 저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오늘 이 기자회견을 바라보았습니다. 오늘의 기자회견은 한마디로 딱 정리한다면 말만 대장경, 팔만 대장경이 아니라 말만 대장경, 말장난. 참 보수의 한 사람으로서 이번 이 대통령의 기자회견은 무척 실망스러웠다. 참 그 기자회견을 보고 창피스러워서 오늘 영상을 올리지 않으려 했는데, 저 뭐 영상 올리라고 저 충청도에 계신 구독자께서도 엄청난 협박을 해서 한마디 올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 협박받아서 무서워서 영상을 올립니다. 근데 그런 것을 뭐 떠나서 제가 뭐 이 영상을 올리면 너는 무슨 자격이 있느냐, 너는 진보냐, 뭐 보수냐, 뭐 이렇게 묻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만은, 저는 그냥 언론계에서 오랫동안 10년 동안 기자 생활을 하면서 각 신문사마다 논설도 썼고 또 데스크 칼럼도 쓰면서 이미 정치 경제 분야에 기자 생활을 오래 활동했었고, 또 그리고 유명한 대통령 후보를 모시고 대한민국 정책을 입안했고, 뭐 국회의원 모신 거는 뭐 당연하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모셨던 분하고 지금도 소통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걱정하고 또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그냥 자기 생각이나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그런 영상들은 제가 아니기에, 그래서 구독자도 조회수도 아주 적지만 보고 싶어하는 한 명의 구독자를 위해서 이렇게 짧게 한마디 하면 내용이 없다. 그리고 뭐 대통령은 검사 출신이라서 더 잘 알고 있을 텐데, 이번에 이 사과를 하면서 참 뭔가 잘못됐다. 명색이 검사 출신이고 또 그리고 대통령까지 되었다면 거기에 따른 비서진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런데 이번에 이 기자회견을 보면 육하 원칙이 없습니다. 어떻게 실체가 없다 하나? 주제가 없다 하나? 뭐 이런 식으로 아무리 실체 없는 답변이었습니다. 이런 걸 보고 제가 비록 그 재미있는 영상은 아니기에 구독자도 없고 뭐 조회수도 적지만은 그 누군가의 한 사람의 구독자를 위해서라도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다. 그리고 저는 뭐 신문 칼럼, 뭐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대통령 후보를 모시고 여러 가지 국가 정책을 입안했던 사람으로서 그러한 경험으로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쪽 저쪽 저는 진영의 논리가 아닙니다. 이번 연설에서 대통령은 이 기자회견에서 예를 들어서 시작하면서 2022년 4월 9일 명태균과 몇 시에 김영선 공천에 대해서 한마디 했고 그 이유는 이렇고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. 김 여사 문제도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해야 되는데 수백 통의 전화 중에서 받은 것 같은데 기억이 없다. 나를 믿어달라. 이거 정말 김건희 여사 문제도 남편이 대통령 후보다 보니까 이리저리 도움을 요청했고 당선되고 나니 정이 많아서 박절하게 대하지 못하고 연락을 계속한 것 같다. 전화가 집사람이 당선 후에 휴대폰을 바꾸지 못해 연락이 계속 와서 냉정하지 못한 것이 잘못된 것 같다. 이게 무슨 사과입니까? 이 국민 완전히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? 이 기자회견 이번에 기대도 안 했습니다. 사실 저는. 이런 기자회견 같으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? 모르겠습니다. 진영의 논리에 따라서 또 보수를 결집할 수 있는 효과도 있을 수 있지만은 저는 분명히 국민의힘 진성당원이고 국민의힘 간부였습니다. 이 지역에서는 아마 선거 때마다 총선, 지선, 대통령 선거 있으면 제가 항상 본부장을 맡아왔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도 저를 잘 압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연락이 오기에 휴대폰 못 바꾼 그 죄로 또 선거 때 열심히 남편이니까 도왔다. 그때 도움 받은 사람들을 인정상 끊지 못하고 연락하는 게 국정 개입이냐. 김건희 여사는 아무 잘못도 없다. 이렇게 변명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. 한동훈 대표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한동훈 대표 내가 무슨 나쁜 관계가 뭐 있겠느냐. 자주 만나다 보면 뭉쳐질 것이다. 그래서 친윤이나 친한이나 이런 것도 언론들이 만들어낸 거지, 기자 여러분들이. 친윤 친한 없다고 합니다. 여야는 물론이고 국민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대통령만 모른다고 합니다. 친윤 친한이 없다고 합니다. 이게 대통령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누구 말을 듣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김건희 특검은 이 특검 자체가 법률 위반이라고 합니다. 특검 자체가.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의 특검 주임검사를 했던 본인은, 지금 대통령은 그 박근혜 대통령의 특별검사, 주임검사 조사할 그 시절을 아마 잊어버렸나 봅니다. 대통령 되면서부터 대통령 이전의 일들은 다 잊어버린 겁니까?
정말 기대했던 대로 알맹이 없는 맹탕 기자회견이었습니다. 저는 정말 보수의 한 사람으로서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. 한마디로 말만 대장경이었습니다. 말만 대장경하고 한 줄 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